무엇을 볼 것인가, 무엇을 즐길 것인가, 책, 영화, 음악 등 매순간 놓여지는 선택의 순간, 우리의 선택을 결정하는 매우 큰 요인이 있습니다. 취향. 취향은 우리가 선택하는 순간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드러내죠. 그런데 우리의 취향은 어떻게 형성될까요? 사실 옛날부터 많은 철학자들이 이와 비슷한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취향이 어떻게 형성되는가의 문제는 우리가 일상에서 행하는 여러 가지 선택의 근원이 무엇인가에 대한 문제였기 때문이죠. 프랑스의 사회학자 부르디외는 정부의 지원을 받아 1970년대 말 전국민을 상대로 한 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이를 통해 음악, 미술, 스포츠 등 프랑스인의 문화적 취향을 밝히려 했습니다. 부르디외는 이를 통해 조사 결과뿐만 아니라 개인과 집단의 취향이 무엇에 의해 어떻게 형성되는지 관심을 가졌습니다. 부르디외는 문화적 취향이 선천적이라기보다 개인의 사회적 조건에 의해 구축된다고 보았죠. 한 개인이 어떤 작곡가를 선호하고 어떤 작품을 좋아하는가의 여부는 그의 사회계층, 직업, 학력 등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아비투스가 형성된다고 말했는데요. 아비투스는 직업, 재력 등 한 개인의 환경에 의해 구축되는 사고와 판단 체계를 말합니다. 부르디외는 이 아비투스가 그 사람의 계급에 의해 만들어지는 동시에 그 사람의 계급을 보여준다고 말했죠. 다시 말해 책을 읽고 음악을 듣는 등의 개인의 문화적 행위가 때론 의식적으로 또 때로는 무의식적으로 그 사람의 계급을 드러낸다고 보았죠. 상류층은 클래식이나 발레 같은 문화예술 장르를 선호하는 반면 하류층은 팝이나 로큰롤 같은 대중문화를 더 선호한다는 것. 이러한 계급 간 취향의 동질성은 그 계급에 속한 사람에게 소속감을 줄 뿐만 아니라 서로 공유하는 코드와 언어가 된다고 보았습니다. 즉, 클래식을 좋아하는 사람끼리 모여 클래식 이야기를 나누면서 계급적 동질감을 느낀다고 본 것이죠. 부르디외는 결국 취향이 계급에 의해 형성되고 동시에 계급을 구분짓는 요인이라 생각했습니다. 취향은 계급이다. 이러한 부르디외의 주장은 한동안 유행했지만 1900년대 후반 들어 여러 비판에 직면했습니다. 부르디외가 말한 아비투스 개념이 너무 추상적인 데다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의 식으로 사용되면서 사회학자들이 비판에 나선 것이죠. 더불어 대중문화와 고급문화를 이분법적으로 설명하던 부르디외의 주장에 다양해지는 문화 장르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다는 지적 또한 일었습니다. 특히 미술계에서는 팝아트의 붐이 일면서 무엇이 대중문화고 무엇이 고급예술인가에 대한 질문이 던져지며 이에 대한 비판이 거세졌는데요. 이후 취향에 대한 연구가 지속됐고 연구자들은 취향이 하나의 계급에 종속되기보다 오히려 계층을 넘나들며 다양한 패턴으로 형성될 수 있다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상위 계층에 속할수록 오히려 다양한 장르와 컨텐츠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취향이 폭넓을 수 있다는 옴니보어 이론이 등장하기도 하고, 중간 계급의 경우 상류층의 취향을 흉내내려 일부러 대중문화를 배척하는 스놉 경향이 생겨난다는 연구 결과 또한 있었죠. 또 포스트모던 학자들은 문화적 취향이 계급별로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예술의 고급과 저급을 나누는 것, 사회계급을 나누는 것을 비판했습니다. 현대에 들어서면서는 스마트폰을 비롯한 ICT 기술의 확산으로 인해 영상과 예술이 섞이는 등 융복합 컨텐츠들이 폭발적으로 늘었고, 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문화 취향 구조도 변화했다고 보았죠. 특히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SNS의 유행으로 인해 고급 문화로 분류되던 활동들이 반드시 특정 계급에 한정되지 않는 현상이 발생하고 social commerce 등의 도입으로 전반적인 문화예술에 대한 대중의 접근성 또한 높아지고 있죠. 최근 이러한 흐름 아래 취향 절충주의라는 표현 또한 등장했습니다. 문화 소비는 이제 특정 집단을 대표하는 패턴으로 고정되지 않고 오히려 개인의 관심 및 성향에 따라 각각 다른 형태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현대에도 취향을 파악하는 다양한 연구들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무엇을 볼 것인가? 무엇을 즐길 것인가? 여러분의 취향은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나요?